용기를 내어 볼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빛이 있습니다. 당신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용감하고 믿는 것보다 더 똑똑합니다. 태도는 작지만 큰 변화를 만듭니다. 자신을 높이고 다른 이들을 고양시키세요. 기회가 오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그 기회가 되어 일어나세요. 생각을 바꾸면 당신도 변합니다. 세상에서의 성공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며 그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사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. 위대한 일을 할 수 없다면 작은 일을 위대하게 하세요. 당신의 재능은 우주가 준 선물입니다. 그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당신이 우주에게 주는 선물입니다. 나는 내 안에 있는 빛을 찾아 용감하게 살아갈 힘이 있다. 나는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용감하고 믿는 것보다 더 지혜롭다. 내 태도는 작은 것이지만 나의 삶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. 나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다. 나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나를 변화시키고 삶을 개선시키는 것을 안다. 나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고 그 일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기여를 한다. 나의 재능은 특별한 선물이며 그것을 사용하는 것은 내 삶의 목적임을 안다. 나는 매일 내가 가진 재능과 능력으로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다.